고맙습니다. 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어, 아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오늘 샌드백 공연 저희 어, 오늘 했던 배우들은 오늘이 마지막 공연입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가 칠월부터 시작을 해서 <laughs> 칠월부터 시작을 해서 내일까지 샌드백은 공연이 되고요.
야, 음악 꺼. 그거 아니야. 꺼, 꺼.
내일은 이제 다른 배우, 배우들로 마지막 공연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러분께 인사도 드리고 또 이제 마지막은 이벤트로 포토타임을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공연이 끝나고 저희랑 사진을 찍고 가, 가, 어, 싶으신 분들은 잠시 기다리셨다가 저희가 무대를 정리하는 동안 자리에 잠깐 앉아 계셨다가 네, 정리가 다 되면 저희들하고 앞좌석부터 차례로 네, 사진을 찍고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니, 내가 칠게, 내가. 아니, 그게 아니야.
어, 저희 샌드백 공연 지금까지 두 달 정도 열심히 정말 어, 저희 회사 컴퍼니, 네, 저한테만 신경 써주세요. 이쪽 말고. 네, 저희 내유회강 컴퍼니. 내유회강 하면은 많이들 헷갈리시더라고요. 영화사 외유내강하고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연극 제작사 어, 내유회강에서 만든 어, 연극 샌드백입니다. 젊은 창작자들로 해서 활기 있고 에너지 넘치는 연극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샌드백이 또 다시 여러분들을 빨리 찾아올 수 있게 주변에 많은 어, 재밌었다는 그런 홍보 이렇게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두 달 동안 저희 열심히 고생한 저희 배우들, 스태프들, 예, 배우들, 고생한 배우들, 예, 그리고 고생해준 우리 뒤에 스태프분들, 우리 또 제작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기다리시고, 아, 아닌 분들은 조심해서 돌아 네, 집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 인사 저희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채워졌지?
네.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